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오늘 또 시작하러 나왔고요. 여의도의 밤은 밝네요. 밝아. 자, 우선은 판교 사만 원부터 시작할게요. 봇들마을이 판교 옆인데, 자, 우선 봇들마을부터 시작하고 <clears throat> 이제 뭐지? 저번에부터 생각하고 말했듯이 분당 쪽 사만 원부터는 무조건 빠진다. 무조건 잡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어차피 기다려도 내가 원하는 콜 잘 안 준다. 자, 우선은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어제 리벤지를 해볼게요. 어제보다 더 잘 탈 수 있어요. 네, 어제는 큰 거 타고 싶고 막 이런 그 비 오는 날의 욕구와 욕망에 젖어서, 응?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판교에서부터 시작해 보죠. 자, 원입니다. 우선은 잘 도착했는데 콜이 뒷다 많네요. 어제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어제 비 오는 그때보다 더 많은 콜들이 들어오는 것 같으니 느낌적인 느낌? 적당히 오늘은 뭐 이제 엄청 큰 거 타겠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 그래도 놀고 있는 푸단을 하나 켜주고, 아, 이거는 푸단 키다가 잡히는 이런 어이없는. 자, 우선은 판교에서 콜을 딱 잡고 움직여 볼게요. 이따 보시죠. 판교로, 우선 판교역 앞이어서 판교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laughs> 진짜 엉망이네. 자, 원입니다. 우선은 아비뇽 프랑에서 우선 화장실이 급해서 이 건물로 들어왔고, 아비뇽 프랑에서 줘서 우선 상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후루룩 후루룩 나가야 됩니다. 치고 나가고, 오늘은 오만 원짜리 주면은 잘 준 거기 때문에 무조건 나가는 게 맞고, 어제와 같은 실수를 반복할, 하안동이 삼만 팔천 원이나 됐어. 하안동은 조금 이따 다시 주세요. 하안동 잘 주네 오늘. 금투 이 킬로그램, 씨. 의미 없는 콜. 근데 콜이 많아요. 오늘 어제보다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비온 어제보다 오늘이 콜 자체는 더 많네요. 요즘 그러니까 그냥 월요일에 술을 안 먹는 분위기 그런 것 같지 않나요? 아, 월요일 너무 힘들어요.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원입니다. 짜짜짜짜짜. 우선은 올해 진짜 여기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노지의 목적지를 부천을 절대 잘 안 넣거든요. 네, 부천을 넣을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넣을 때는 이제 육목배 하면 늡니다. 육목배 하면 느는데 사목배 할 땐 안 넣다 보니까 육목배 할 땐 느는데 부천 잘 안 주고, 근데 부천이 아시다시피 부천이 하나밖에 없어서 김포, 부천 이런 게 느기가 별로예요. 그리고 용인도 별로입니다. 안성이 잘 안 나와서.
하남 가자! 하남으로 바로 가도록 할게요. 네. 반대로 왔는데 반대까지 또 다시 날아가야 되는데, 네, 주면 가야죠. 아직 시간이 이르니까. 자, 우선은 하남 들어갔는데, 하여튼 요즘 부천이나 뭐 이런 데 잘 안 넣다 보니까 딱히 부천 올 일이 없었는데, 그래도 뭐 콜은 바로 주네요. 전화 일반 콜이네. 자, 우선은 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하남으로. 덕풍동이긴 하지만 콜 하나는 죽었죠. 아, 우선은 잘 도착했습니다. 다다다다. 원래 이쪽에서도 콜 잘 줘요. 잘 주지. 압류 하나 주겠지. 근데 축구가 이제 슬슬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축구 끝나면 콜이 이제 나올 거란 말이죠. 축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몇 시에 끝나는지 우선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후반전 거의 끝나가지 않을까. 아홉 시 반에 시작했으니까 열 시 반, 열한 시, 그러니까 이제 슬슬 끝날 때가 돼서 우선 있으면은 네, 딱 하나 줄 것 같은데, 과연 미사역 쪽으로 가야 될지 여기 있어야 될지. 근데 여기서 원래 콜 잘 줘서 시청 앞쪽에서, 하, 요즘 분위기를 모르겠네. 그래도 미사역에서는 맨날 그래도 잘 잡고 나갔는데, 잘 잡은 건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잡고 나갔는데, 자, 항상 강남이에요. 미사에서는 강남만 잡고 나가는데 오늘 또 강남을 목표에 넣어놨는데 과연 강남을 줄지. 자, 우선 이따 보시죠. 강남으로 갔으면 좋겠네. 아닙니다. 우선은 야탑 삼만 원을 잡았는데, 야탑 삼만 원을 잡고 보니 광명동을 줘서 광명동을 잡았어요. 이거는 이제 킥보드를 좀 타고 가야 되는 거리에 있는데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오랜만에 킥보드로 열심히 달려야 되겠네요. 자, 우선 광명으로 가도록 할게요. 아주 기가 막힌 콜이 하나 들어왔네요. 그래도 만족스럽네요. <laughs> 이따 보시죠. 여긴 킥보드가 아니고 자전거인가? 아, 자전거 넘나 싫다. 이따 보시죠. 원입니다. 우선은 광명 사거리 도착해서 사거리에서 구로 거리공원 근처, 근처, 근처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에, 신도림 근처였으면 좋겠네요. 자, 우선은 여기 내려드리고 이제 한참, 한참까지는 아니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네요. 아, 구로 거리공원 근처가 어딜지 모르겠지만 아직 열두 시 이제 구로에서 막다 딱 하안동 딱 잡고 오면 끝이거든요. 깔끔하게 끝낼 수 있어요. 오늘 콜 잘 탔네요. 어, <laughs> 어제보다 더 잘 탄다고 했는데, 네, 어제보다 더 많이 타고 있네요. 에이, 정말.
창피하다. 어제가 근데 콜이 없었어요. 그럴 수 있지. 자, 우선은 오랜만에 스틱 운전 좀 하러 가봅니다. 이따 보시죠. 웃자. 아, 기적 같은 콜 하나만 주세요. 여기 지금 방법이 뭐 정릉도 들어오고 오정동도 들어왔지만 뭐 둘 다 제 방향이 아니어서 안 잡았는데, 오류동 만 오천 원은 진짜 가기 싫다. 오류동은 아침에 출근하는 곳이니까 안 가는 걸로 하고, 우선은 여기서 한탕 더 노릴 수는 있어요. 여의도 가는 <laughs> 버스는 많거든요. 우리 집 가는 버스는 다 죽었어도 여의도 가는 버스는 있다. 여의도 근데 간다고 하 주는 것도 아니고, 옛날이었으면 여의도에서 무조건 줍니다 라고 하면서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요즘은 진짜 딱 한 시 되면은, 지금 그나마 열두 시 반이니까 조금 바닥에 뭐라도 보이지, 한 시 되면 진짜 뭐 하나도 없으니까 맨날. 자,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우선은 가볼게요. 어제 <laughs> 여의도로, 아, 여의, 근데 아직 내려가는 버스도 있어요. <laughs> 내려가서 고척동에서 택시 타면 되거든요. 내려가는 버스도 있는데 올라간다? 자, 하여튼 마음의 생각을, 하여튼 이 주변에서 그냥 졸아 뭐. 아이 정말. 이따 보시, 어, 뭐 들어왔는데 못 봤다. 아, 오류동, 네, 제휴로 들어왔네요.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어차피 여기서도 <laughs> 택시를 타야 되는 상황이니까, 예, 버스는 없어서, 버스가 있었으면 버스를 타고 집에 갈 텐데, 우선 대야동 가서 택시비 만 원 쓴다 생각하고 마지막 콜로 잡았고, 자, 요렇게 마무리하자. 그래도 한 시 대야동, 한 시 반에 집 딱 깔끔해요. 만 원이면 나올 수 있는 곳이니까. 자, 사만 원, 삼만 원, 그리고 오만 원 요렇게 있고, 카카오 왜 이래, 카카오 수액 및 운행 일정 팔만 삼천이백 포인트 요렇게 해가지고 십구만 오천 원에 만 원 쓰면 십팔만 오천 원 벌고 집에 들어가네요. 요렇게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여기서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이 정도면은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어제보다 잘 벌었으니까. <laughs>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대야동 가서 택시 마무리하죠.